안녕하세요. 알파맘 아이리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너무 쉬운 초간단 백순대 볶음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재료는 순대, 양파, 당근, 배추, 청양고추, 식용유, 소금이 필요합니다. 만약에 재료가 별로 없다면 순대, 양파, 식용유, 소금만 있어도 됩니다. 자, 먼저 순대를 썰어서 후라이팬에다가 기름을 두르고 볶아줍니다. 이렇게 볶아줄 때 소금을 넣어서 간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배추를 썰어서 넣어주고, 그리고 청양고추도 썰어서 넣어줍니다. 아이가 어리다면 청양고추는 안 넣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예쁜 색감을 위해서 당근도 썰어서 넣어줍니다. 같이 볶아줍니다. 그 다음에 양파를 넣어줍니다. 양파는 금방 익기 때문에 양파를 제일 마지막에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볶아서 어쨌든 그냥 볶고 간은 소금으로만 하면 끝! 정말 간단하죠. 근데 이렇게 재료를 썰다 보면은 이게 이제 좀 양이 많을 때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조금만 먹고 싶을 때는 일부만 만들고, 그 다음에 남았던 것은 이렇게 비닐봉지에 넣어가지고 순대 썰었는 거랑 야채 썰었는 걸 같이 다 넣어서 냉장 보관했다가 그 다음날 또 금방 만들어 먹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냉장 보관해서 식용유하고 소금만 넣고 볶으면 되니까 정말 간단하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